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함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coughs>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우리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상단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십칠 절입니다. 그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고자 하므로 유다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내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에, 길가에 밀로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저희가 십일 장을 함께 같이 살펴보았듯이 우리 아달랴가 집권하는 동안 이 유다 왕국에는 마치 다윗의 등불이 꺼진 듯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여서 육 년 동안 은밀하게 이 요아스를 불씨로 보존하셨죠.
그리고 그 등불이 다시 활활 타오르게 하셨습니다. 다윗 왕조가 처음처럼 굳건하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인지 하나님께서는 이 요아스에게 사십 년 동안 유다를 통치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다윗 왕조에 속한 왕들 중 지금까지 이 사십 년을 통치한 사람은 다윗과 솔로몬뿐이었습니다. 그만큼 왕으로서 요아스의 통치 기간은 특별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한때 아달랴의 손에 의해 풍장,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를 맞았지만 다윗 왕조는 옛날처럼 다시 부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듯 이 요아스는 자신의 통치 기간 동안 하나님을 섬기며 꾸준히 이 개혁을 이루어 나갔습니다. 어렸을 때는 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도움을 꾸준히, 어, 도움으로 꾸준히 하나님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개혁을 해나갔고, 또한 이 성인이 되어서는 스스로 여호와를 섬기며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에 대한 열정은 순식간에 식었고 머지않아 유다를 우방, 우상숭배하는 나라로 변질되게 하였습니다. 이 요아스는 결국 신앙의 개혁을 위해 노력했지만 한계를 드러내고 실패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의 역사와 또 왕들의 행적을 읽을 때면 늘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자신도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한결같지 않아서 이 동일한 아쉬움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아쉬움에 고민해 보게 됩니다. 한결같은 신앙을 가질 수는 없을까? 그리고 신앙의 한계점에 다다를 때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인 이 요아스의 개혁과 한계에서 드러난 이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이 고민의 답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어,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어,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다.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일 절부터 삼 절은 요아스의 행적을 요약하여 설명합니다. 이런 요아스의 통치에서 발견할 수 있는 특징은 우리가 이 절에서 요아스에 대해 평가하고 있는 것처럼 제사장 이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섬기고 개혁하려는 마음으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다라는 겁니다. 통치 초기 여호야다를 필두로 요아스와 백성 모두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세웁니다. 이것은 왕과 백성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라는 새로운 다짐이었고, 다음 마음을 새롭게 하여 갈라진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또 바알 우상을 철저히 깨트리는 개혁까지 이르게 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수리하려는 노력을 오랜 시간 동안 이 요아스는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는 이전과 전혀 다른 요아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은 요아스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말해주는데요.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 그의 지도 아래 신앙생활을 잘했지만 이 영적 스승이었던 여호야다가 죽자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우상숭배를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이를 보다 못한 여호야다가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이 스가랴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우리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그러나 이 우상숭배에 앞장섰던 사람들은 이 왕을 유혹하여 허락을 받아낸 다음 이 스가랴 선지자를 성전뜰에서 돌로 쳐 죽입니다. 이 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셨고 이 아람 왕을 통해 요아스에게 큰 피해를 입히게 하셨습니다. 나아가 스가랴의 일로 인해 요아스를 미워하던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켜 요아스를 암살합니다. 한때는 깊은 신앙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따랐던 이 요아스가 말년에 하나님께 등을 돌리게 된 것을 보며 큰 안타까움과 아쉬움을 느끼게 합니다.
그가 열심을 내서 성전을 보수하던 것도 더 이상 빛을 발하지 못합니다. 한때는 매우 유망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던 젊은 왕 요아스는 큰 실망을 남기고 죽게 되었습니다. 성전에 있는 보물을 사용하여서 아람왕의, 아람의 이 하사엘 왕을 달랜 일은 그의 일생의 가장 큰 업적 중에 업적이었던 성전을 수리, 수리했던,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오랜 시간 동안 노력했던 그런 그 하나님을 향한 순사, 순수성을 손상시키는 그런 결과를 보게 됩니다. 요아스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무엇이 그의 실패의 원인이었을까요? 우리 성도님은 이 요아스의 실패의 원인을 찾으셨나요? 이 이야기를 보시고 이 이야기를 묵상하시면서 저는 그의 실패의 원인을 의존적인 성품에서 나타나는 의존적인 신앙 때문임을 발견하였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스승 여호야다가 죽은 후 요아스는 유다 지도자들에 의해 좌지우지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볼까요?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아멘. 유다 지도자들이 이 여호, 이 여호, 이 요아스에게 와서 그 왕을 부추겨 가지고 그의 말을 듣게 하였습니다. 사실 이 요아스를 보니까 그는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결단을 내리고 추진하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론에 의하여서 이리저리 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아스의 치유를 보며 한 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리더십 아래 있는 사람은 자신만의 결정을 내리고 스스로 자신의 정직성을 지켜야 하며 자신만의 운명을 이루어 나아가야 한다. 만약 요아스가 여호야다의 교훈을 계속하여 기억하고 그것을 통치의 근본으로 삼았다면 그는 성경에서 칭찬하는 다윗과 같은 위대한 왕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아마도 여호와를 의존하고, 아, 여호야다를 의존하고 그의 강요에 따라 신앙을 흉내는 냈지만 그의 개인적인 믿음은 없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신앙의 스승이자 정치적으로도 가장 영향을 주었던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요아스를 찾아갔던 유다 지도자들에 의해 좌지우지 되는 모습을 우리는 이 역대기, 역대기, 역대하 이십사 장에서 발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아스의 통치 행적, 통치 행적에 기록된 상단들을 제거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이것을 입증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요아스의 개혁과 한계에 드러난 실패의 원인인 이 의존적인 신앙. 그렇다면 저와 우리 성도님이 의존하는 대상은 누구인가요? 우리를 신앙적으로 이끌어주는 이 지도자나 이 목회자의 영향력을 받지 못할 때 우리는 진정한 믿음의 시험대에 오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 말씀을 따라 마음을 지키고 언약에 충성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지 못하면 사람들의 평가와 요구에 의해 풍랑 가운데 위태로운 배처럼 요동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결국 변함없는 언약의 말씀 대신 인간을 의지하는 신앙은 모래 위에 쌓은 성과 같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이 히브리서 기자는 성도들이 삶에서 불신앙에 빠지지 않도록 경고하며 믿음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서로를 격려하고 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살아가야 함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아스의 개혁과 한계에서 발견하게 되는 우리의 이 고민의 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의존적인 신앙을 개혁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는 의존적 신앙을 개혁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겨자씨처럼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에는 풍성한 나무로 자라가게 되고 있, 자라, 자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불완전한 사람을 의존하는 신앙은 시작은 풍성하지만 나중은 미약하게 되어집니다. 결국 사람을 의존하는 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하나님의 징계 도구에 의해 소중한 것을 빼앗기게 될 뿐이고, 빼앗기게 될 뿐만이 아니라 자신과 함께하는 공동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요아스는 여호야다의 신앙적 지도가 없어도 한결같이 하나님의 언약을, 언약에 충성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의존하는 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하자 믿음의 길을 벗어나 심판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매사에 주위에 있는 여러 소리들과 말에 좌지우지되지 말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오히려 말씀의 뜻에 따라 결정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삶에서 하나님만을 절대 의존하는 신앙을 끊임없이 회복하려고 말씀 앞에 머무를 때에 사람을 의존하려고 했던 신앙이 하나님의 절대 의존하는 신앙으로 개혁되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함께 읽고 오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한결같은 신앙을 유지하기를 결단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오늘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 삶에 어떤 풍파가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세상에서 어떤 달콤한 소리가 들릴지라도 좌지우지되지 않는 한결같은 믿음을 구하는 비결은 우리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것이고 또 그 말씀을 그 말씀으로 양육받는 것을 쉬지 않는 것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람을 의존하는 신앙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신앙을, 신앙으로 자신의 신앙을 개혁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 또 영적인 성장과 자라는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우리 나의 의존적인 신앙을 돌아보고 우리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순, 순종할 힘을 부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으로 양육받는 것을 쉬지 않으며 영적인 성장, 자라는 기쁨을 누리, 누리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사여 다락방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셔서 여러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게 하여 달라고 오늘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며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거하고 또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 반응하며 하나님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저와 하나님 이곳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여호아스의 개혁과 그 한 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한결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한결같은 신앙을 하나님 가지리를 소망하는데, 하나님 이 요아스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요아스의 이 모습을 보며 하나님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의지하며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한결같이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고 싶습니다. 늘 그 주님이 주시는 한결같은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온데, 하나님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다른 세상의 말과 또는 아버지 하나님 그 어떤 그 귀한 또 사람들의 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좌지우지되고 또한 이 신앙을 흉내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생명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그 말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에 따라 그 말씀에 따라 우리가 흔들리지 않으며 나아가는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하나님 갈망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을 소망하는 우리의 심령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한 자라가는 기쁨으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따라 담대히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모든 순간 속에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